정부가 새 학기부터 도입을 추진해온 AI 디지털 교과서 발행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이런 부분 이대상 상무라고 합니다.
AI 교과서를 교육자료로 격하시켜 교장 재량으로 채택하게 하는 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데 대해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.
보통 이제 국가의 교육 정책의 구성 좀 이야기 드리면 일단 접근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
균등하게 교육받을 학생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의 전면 백지화를 강력히 촉구하는.
관련해서
발행사들은 정부 가이드라인에 맞춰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으나 경제적 피해를 볼 처지에 놓였다고 주장했습니다.
이제 천재 교과서에서 먼저 헌법소원에 대해서는 일단 그 법령이 통과되어서 본회의에서 지금 이미 통과가 됐고.
또 헌법소원 등 법적 구제 절차를 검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정부 역시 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해당 개정안에 대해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재의요구할 예정입니다. 다만 올해는 학교에 AI 교과서 채택 여부에 대한 선택권을 주고 도입 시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
2학기 중에 추가되는 학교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2학기 하반기에는 저희는 한 70, 80%까지 가지 않을까.
하지만 AI 교과서의 교육 효과가 검증되지 않았고 학생들이 디지털 기기에 과몰입하게 될 거라는 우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
아이들이 어떤 문해력 같은 것들을 심히 저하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기본적으로 있는 거잖아요. 답을 들려주지 않은 상태로 해야 된다라고.
새 학기에 AI 교과서가 도입되더라도 일선 교육 현장의 혼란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. KBS 뉴스 김성수입니다.